이제 이거 스스로 느낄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 이 제일 어, 뭐 그것도 이제 멈춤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 마음 상태가 어떻게 보면 보통은 미래로 달리거나 과거를 쫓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명상을 할 때도 지금 이 순간에 내가 경험하는 것에 내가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 없는 것에 내 마음이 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명상을 하다가 뜻대로 안 된다 하면, 아, 이거 말고 내가 좀 잘 돼야 되는데 마음이 좀 더 평화로워야 되는데, 또는 번뇌가 생각이 많이 일어난다. 아, 이거 말고 내가 생각이 빨리 없어져야 되는데, 그건 지금 존재하지 않는 미래의 것이잖아요. 그죠? 또는 내가 그 전 시간에 내가 명상이 너무 생-, 잡념도 아니라고 잘 됐다 이러면은 전 시간에 내가 명상했던 그것들 떠올리면서 아, 그때가 돼야 된다 하면서 마음이 현재에서 벗어나게 되죠. 근데 그런 마음이 어떻게 보면 멈추지 못하는 마음인 거죠. 근데 마음이 멈추려면 어떻게 하냐면 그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완전히 버리는 거죠. 미래에 대한 기대감도 버리고 과거에 내가 좋았던 그 기억들도 완전히 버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현재 이 순간에 완전히 만족하는 것. 그럼 내가 움직일 필요가 없죠. 그죠? 현재 이 순간에 그대로 내가 만족하고 있다 보면 마음이 이 자리에 멈추게 됩니다. 사실 그게 가장, 어, 저희가 이, 이 마음의 멈춤을 개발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현재 이 순간을 완벽하게 받아들이고 이 순간에, 어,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멈추는 아주 좋은 방법인 거죠. 마음이 과거나 가거나 미래로 가면은 잠시도 멈추, 잠시도 내가 멈추지 못합니다. 끊임없이 달리게 되는 거죠, 이게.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가 탐심이기도 하고, 달리는 마음, 과거나 미래로 달리는 마음이, 그게 진심이기도 한 거죠. 감각적 욕망과 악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이 순간, 이 순간에 내가 경험하는 지금 이 순간을, 에, 만, 이 순간에 만족하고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이런 마음을 자꾸 개발하다 보면 마음이 편안하게 멈추게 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자애의 마음하고 같은 것이죠. 자애라는 게 아무 조건 없이 뭐 자신을 포함한 모든 존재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잖아요.
같은 속성인 거죠, 이제. 현재 이 순간을, 어, 아무 조건 없이 받아들이는 거죠. 이게, 어, 뛰어나든 열등하든 내가 기대한 것이든 기대하지 않은 것이든 아무 조건 없이 현재 순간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럼 마음이 이 자리에 멈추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의 마음을 살펴보면서 내가 원함이, 내가 이, 지금 이 순간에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 내가 어떤 불만족이 있는가, 이런 걸 보고서 그것을 버리고서 내가 가진 이대로 만족하는 이런 마음을 자꾸 개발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마음을, 우리 마음을 멈추는 길이기도 하고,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우리 아까 얘기했던 사띠 마음 챙김을 개발하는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띠라는 것은, 마음 챙김은 쫓아가서 개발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내가 뭔가 이 부족하기 때문에 뭔가 잡아서 개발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이 순간에 멈출 때, 또는 이 순간에 가진 그대로 만족할 때 개발되는 게, 어, 바른 마음 챙김입니다. 예.